할렐루야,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간도 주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의 은혜를 누리면서 말씀으로 인해 승리하는 한 주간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잠언 십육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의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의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이는 여호와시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니라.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의로운 입술은 왕들이 기뻐하는 것이요 정직하게 말하는 자는 그들의 사랑을 입느니라. 왕의 진노는 죽음의 사자들과 같아도 지혜로운 사람은 그것을 쉬게 하리라. 왕의 희색은 생명을 뜻하나니 그의 은택이 늦은 비를 내리는 구름과 같으니라. 지혜를 얻는 것이 금을 얻는 것보다 얼마나 나은고 명철을 얻는 것이 은을 얻는 것보다 더욱 나으니라. 악을 떠나는 것은 정직한 사람의 대로이니 자기의 길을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보전하느니라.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겸손한 자와 함께하여 마음을 낮추는 것이 교만한 자와 함께하여 탈취물을 나누는 것보다 나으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함께 나눌 십육 장 일 절부터 십구 절까지의 이 말씀은 크게 세 부분으로 나뉘어져 있는데요. 오늘은 그 세 부분에 해당하는 좀 핵심적인 말씀들 중심으로 함께 좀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부터 삼 절까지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시면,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러분, 여기서 이제 경영이라는 말, 마음의 경영이라고 할 때 이 경영이라는 말은 한 줄로 이렇게 잘 세우는 것을 말해요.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 경영은 계획하다, 준비하다라를 뜻하죠. 그리고 그 뒤에 있는 말의 응답이라는 것은 원래 의미로는 혀의 대답이라는 말인데, 그 의미는 이제 에, 경영한 것을 결정하는 것, 그리고 경영한 것이 계획한 것이 완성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계획한 것이 말로 선포되어져서 이루어지는 것, 이것을 이제 오늘 말씀은 말의 응답이라고 표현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조금 더 쉽게 우리가 새 번역을 보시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의 일 절은 이렇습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님께서 하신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누구나 일을 함에 있어서 먼저 계획을 합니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왜 해야 하는지, 그리고 그 일을 어떻게 해야 할지 등등 여러 가지들을 꼼꼼하게 계획하죠. 그것을 함으로 나에게 어떤 유익이 있을까, 그리고 그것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 등등 마음으로 또 실제적인 방법으로 준비를 합니다. 그런데 그렇게 계획한 일들을 우리가 이제 하나하나 진행해 가다 보면 그 과정에서 그리고 마지막에 이르는 결과에서 여러분 어떻던가요? 계획한 대로 잘 이루어질 때도 있지만 어떨 때는 그보다 더 넘치게 결과가 맺어질 때도 있고 또 그와는 너무나 반대 방향의 결과가 맺어질 때도 있죠. 다른 방향으로 일이 진행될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고 난 후에 종종 이렇게 고백하죠. 참 하나님이 하시는 일은 참 신비롭다. 하나님이 참 신비롭게 일하셨다. 우리가 종종 이렇게 고백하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마음으로 일들을 계획하지만 그것을 결정하고 이루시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일의 주권자가 되신다라는 뜻이겠죠.
하나님께서 모든 일에 절대적인 주권자가 될 수 있는 이유는 그분의 탁월한 능력으로부터 비롯되는 것인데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신다라는 그 모든 것을 보고 알고 계시는 전지하심의 그 능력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절 말씀을 보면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여호와는 어떻게 해요? 심령을 감찰하시느니라 라고 말씀하시죠. 사람은 사람은 겉모습만 볼 수 있죠. 사람은 사람의 깊은 속까지는 다 알지 못하죠. 사람은 겉은 볼 수 있으나 속은 볼 수 없습니다. 또 어, 때로는 겉으로 보여지는 것조차도 보이는 대로 보기보다 보고 싶은 대로 보기 마련이죠. 그러다 보니 사람이 무언가를 보고 내 안에서 내리는 결정은 늘 내가 생각하기에 옳은 것이에요. 늘 자기가 옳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른 사람의 속은 보지 못하고 내 생각, 내 느낌을 따라서 짐작만 할 뿐인데도 불구하고 그럼에도 그것을 내 기준으로 옳다, 그렇게 옳다 또는 그르다 이렇게 판단을 하기 때문에 항상 내가 옳은 거죠. 내 기준이 항상 옳은 거죠. 또 내 생각, 내 느낌이라는 것조차도 사실은 얼마든지 왜곡될 수 있는 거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나 자신에게 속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왜곡될 수 있는데 우리가 그것을 인정하지 못하고 나는 깨끗해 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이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것처럼 우리의 심령을 감찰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진짜 옳은 것, 진짜 그른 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이시고 그분만 옳으시죠. 여기서 감찰이라는 단어는 저울질하다, 바라보다라는 단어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보는 것입니다. 오른쪽 왼쪽으로 치우침 없이 또는 빠지는 것 없이 정확하게 보는 것이 감찰입니다. 있는 그대로 공정하게 보는 것이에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에게 구분자를 갖다 대죠. 사람은 누구나 자기 자신을 향하여서 기운 저울로 재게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심령을 너무나 정확하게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기울어져 있는지, 우리의 생각이 얼마나 굽어져 있는지, 우리의 깨끗하지 않음을, 무엇보다 우리의 죄인됨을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계시고 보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계획한 것들이 깨끗하지만은 않을 수 있다라는 것과 그래서 결코 완전할 수 없다라는 것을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의 행사를 모든 것에 완전하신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 것이죠. 삼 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그리하면 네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여기서 여호와께 맡기다라는 말은, 맡기다라는 말은 옮기다라는 뜻이에요. 그쪽으로 굴리다. 그러니까 뭡니까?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한 일의 모든 주도권을 하나님께 옮겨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긴다라고 할 때 우리가 오해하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 모든 것을 주께 맡긴다라는 말로 인하여서 모든 것을, 모든 것에서 우리가 손을 놓고 그것을 방치하고 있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게 아니에요. 그저 방치일 뿐이죠. 여기서 보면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행사는 행동, 활동을 말해요. 그리고 이것들이 마침내 맺게 되는 결과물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무엇을 맡겨야 돼요? 우리가 모든 행하는 것, 우리가 열심히 행하면서 맺어진 결과물을 하나님께 맡기는 거예요. 손을 놓고 방치하는 것이 아니라 일을 계획하고 준비하고 실행하고 결과 맺는 모든 과정을 성실하게 하되 그 모든 과정의 주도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그분의 도우심을 구하며 순종하라는 것입니다. 그 결과에 만족하라는 것이죠. 그리하면 내가 경영하는 것이 이루어지리라 라고 약속을 주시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감당해야 할 일들 아마 여러분도 각자가 다 있으실 것입니다. 또 오랫동안 마음에 품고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을고 하나님 이렇게 하는 것이 맞습니까? 하며 기도하고 있으신 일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것이 어떤 것이든 우리의 계획이 선한 것인지 하나님께 다시 여쭙고 이 방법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인지 다시 묻고 오늘 하루 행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것이라면 그 결과가 사람 보기에 어떤 것이든 아멘하며 감사할 수 있는 복된 오늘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사 절 말씀 뒤에 보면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느니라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매사에 일을 함에 있어서 자칫 우리가 그 주도권을 하나님이 아닌 내가 갖게 되면, 하나님의 주도권을 우리가 하나님께 드리지 않고 내가 갖고 있다 보면 우리 안에서 이런 말을 하게 돼요. 왜 하나님은 그 사람을 쓰시는 겁니까? 왜 이렇게 하셔야만 합니까? 라고. 왜 이런 방식이어야 합니까? 라고 마치 하나님을 의심하고 하나님을 탓하는 것 같은 말을 하게 되기 십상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과연 우리의 탓, 우리의 의심을 받으실 만한 분이신가요? 그분의 생각이 짧아서, 그분이 능력이 부족하여서 우리의 의심이나 우리의 탓을 받으셔야 할 그런 분이십니까? 아니죠. 하나님이 그 사람을 쓰실 때에는 그럴 만한 이유가 있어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런 방식으로 어떤 일들을 이끌어 가실 때에는 그것이 가장 적당한 것이기 때문에 그러한 방식으로 이끌어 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라요. 사 절은 우리에게 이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에요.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심은 그것이 가장 적당하기 때문이라는 것. 하나님이 그 사람을, 바로 그 사람을 쓰심에는 다 이유가 있어서라는 것. 심지어는 악인조차도 하나님의 이유에 따라서 하나님은 들어 쓰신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실 수 있길 바래요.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인, 주권을 인정하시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뢰하는 저와 여러분, 그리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계속해서 십 절부터 십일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으시겠습니다. 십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왕의 입술에 있은즉 재판할 때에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주머니 속의 저울추도 다 그가 지으신 것이라. 어, 여러분 십 절부터 십오 절의 말씀은 이제 앞절의 말씀과 달리 조금 시선을 바꾸어서 왕을 소재로 한 경고를 우리에게 주고 있어요. 어, 당시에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면 사실 하나님을 대신하는 하나님의 대리자로서의 역할과 의미가 있었죠. 그리고 하나님 역시 그 당시에 그렇게 왕을 들어서 사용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왕은 누구보다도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내야 하고 백성으로 하여금 하나님을 기억나게 하는 그런 존재이어야 하죠. 오늘 십 절부터 십일 절은 그러한 왕이 되기 위해서 갖추어야 할 아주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당시에 왕이 가지는 최고의 권한이면서 의무가 있습니다. 제, 어, 재판을 하는 것, 그리고 백성들이 넉넉하게 삶을 살아낼 수 있는 공정한 경제 환경을 만들어내는 것. 그러니까 왕이 반드시 해야 하는 의무이면서 또 왕이 마땅히 갖는 권한, 가장 큰 권한 두 가지가 첫째는 지혜로운 재판이요, 공정한 경제를 통해서 백성의 삶을 넉넉하게 하는 것이었는데, 당시 왕에게 이것은 아주 매우 중요한 권한이었어요. 이것을 가장 잘 수행한 왕이 누구일까요? 바로 오늘 이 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솔로몬 왕이죠. 이 분야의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솔로몬 왕입니다. 이 솔로몬 왕이 이후의 왕들에게, 그리고 왕의 백성으로 살아가야 하는 우리에게 왕이 갖추어야 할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것이다 라고 지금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재판할 때에 그때 비로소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고 하고 있어요. 그의 입이 그르치지 아니하리라, 새 번역으로 보면 그릇된 판결을 내리지 않는다라는 뜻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재판에서의 공의, 재판에서의 정의는 재판하는 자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재판자이신 왕이, 재판자인 왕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할 때에 비로소 재판의 공정과 재판의 진정한 정의가 이루어질 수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십일 절 말씀, 공평한 저울과 접시 저울은 여호와의 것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공평과 정의의 하나님이시죠. 공평과 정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 백성의 경제활동에서 또 백성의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공평과 정의로 다스리라라는 것이죠. 이렇게 할 때에 왕에게 어떤, 어떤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까? 십이 절, 악을 행하는 것은 왕들이 미워할 바니 이는 그 보좌가 공의로 말미암아 굳게 섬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그 말씀대로 행할 때 그렇게 행하는 왕에게는 그 보좌가 굳건하게 될 것이다 라는 약속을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약속, 이 솔로몬이 왕과 백성에게, 이후의 왕과 백성에게 주는 이 말, 약속, 경구는 사실 신명기 십칠 장에 이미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주셨던 말씀이죠.
신명기 십칠 장 십팔 절부터 이십 절까지의 말씀은 이렇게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옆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솔로몬은 이 말씀을 기억하였고 또 이후에 왕들에게도 동일한 어, 권면을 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은 그 약속을 붙잡고 말씀대로 사는 인생에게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자신의 지식이나 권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다스릴 때 그 보좌가 굳건할 것이라는 오늘의 약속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 이 땅을 살아내야 하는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때에 나의 말이 아니라 나의 이 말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대신되고 나의 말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나의 행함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는지 잘 살피면서 오늘 하루 말씀을 따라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